글루텐에 대한 불편한 진실, 왜 우리는 밀가루를 멀리해야 하는가? 안녕하세요. 건강을 통해 삶을 되찾는 건강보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저에게 자주 질문하시는 주제인 밀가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빵이나 면을 잔뜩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거나 피부에 트러블이 올라오고 몸이 붓는 느낌이 드는 경험이요. 분명 맛있게 먹었는데 왜 몸은 불편한 신호를 보내는 걸까요? 밀가루는 예전부터 먹어왔는데 서양 사람들은 맨날 빵 먹어도 멀쩡한데 뭐가 문제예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아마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먹는 밀가루는 옛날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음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첫 번째 비밀, 우리가 먹는 밀은 더 이상 예전의 밀이 아니다. 1960년대 전 세계적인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해 멕시코의 과학자 노먼 볼로그 박사는 혁신적인 밀 품종을 개발했습니다. 바로 외소밀, 즉 왜소한 밀입니다. 키를 낮춰 바람에 잘 쓰러지지 않고 병충해에 강하며 단위 면적당 수확량을 획기적으로 늘린 기적의 품종이었죠. 이로 인해 인류는 기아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노먼 볼로그 박사는 노벨 평화상까지 수상했습니다. 하지만 이 외소밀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글루텐 함량이 엄청나게 늘어났다는 점입니다. 이 글루텐은 밀가루를 쫄깃하게 만드는 단백질인데 그 중에서도 글리아딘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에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글리아딘은 장벽 세포 사이의 결합을 느슨하게 만들어 장벽을 무너뜨리고 그 틈으로 유해 물질이 들어오게 해 염증을 유발합니다. 이는 알레르기나 자가면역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옛 유럽 사람들이 먹던 밀과 지금 우리가 먹는 밀은 겉모습은 비슷해 보여도 그 성질은 완전히 달라진 것이죠. 한마디로 우리가 지금 먹는 빵과 면은 과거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음식인 겁니다. 두 번째 비밀, 한국인의 몸은 밀가루에 익숙하지 않다. 한국인의 주식은 수천 년 동안 쌀이었습니다. 우리 몸의 유전자와 식습관은 쌀을 주식으로 하는 문화에 맞춰져 발달해 왔습니다. 반면 서양인들은 오랫동안 밀을 주식으로 해왔기 때문에 밀 단백질인 글루텐을 분해하고 흡수하는 능력이 우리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이와 비슷한 예시가 바로 락타아제 결핍입니다. 우유의 유당을 소화하는 효소인 락타아제가 부족한 사람들은 우유를 마시면 설사나 복통을 겪습니다. 서양인에 비해 동아시아인에게 락타아제 결핍이 훨씬 많은 것은 그들의 조상이 오랜 기간 유제품을 섭취해 온 반면 우리는 그렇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밀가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인은 글루텐에 대한 적응력이 서양인보다 낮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 비밀, 우리는 나쁜 밀가루를 나쁜 방식으로 먹고 있다.
서양에서도 글루텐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은 오랜 기간 발효빵을 주식으로 삼아왔습니다. 사워도우 같은 발효빵은 발효 과정에서 글루텐이 어느 정도 분해되어 소화 부담이 줄어듭니다. 반면 우리는 어떤가요? 대부분 공장에서 대량 생산된 흰 밀가루 빵, 라면, 과자를 주로 먹습니다. 이들은 발효 과정을 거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글루텐이 분해되지 않은 상태로 고스란히 들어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여기에 설탕과 기름, 그리고 각종 첨가물까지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정제된 흰 밀가루는 소화와 흡수가 빨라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하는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킵니다. 여기에 설탕과 기름이 더해지면 우리 뇌의 보상 회로를 자극해 중독성을 강화합니다. 우리는 맛을 위해 계속 먹지만 몸은 계속해서 혹사당하는 악순환에 빠지는 것이죠. 네 번째 비밀, 멀쩡해 보이는 사람은 눈에 띄는 소수에 불과하다. 우리 주변에는 빵, 라면 먹고도 멀쩡한 사람 많던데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마치 술, 담배를 평생 해도 오래 사는 사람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술과 담배가 무해하다고 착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눈에 보이는 개인의 차이는 있지만 밀가루가 우리 몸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실제로 서양에서는 비만, 당뇨, 심혈관 질환, 셀리악병, 과민성 장증후군 등 글루텐과 관련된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직접 보지 못할 뿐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지금 접하는 밀가루는 과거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음식이며 한국인의 유전적, 문화적 배경에서는 특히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맛있으니까 그냥 먹는다가 아니라 밀가루가 우리 몸에 일으키는 염증, 혈당 스파이크, 중독성을 정확히 인지하고 현명하게 절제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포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몸을 더 잘 이해하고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강의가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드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